네, 반갑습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저는 코드보다 설명을 더 잘하는 남자 블루넬 오 번입니다. 네, 어, 그럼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 저는 퍼드보다 설명을 더 잘하는 남자 블루넬 오 번입니다. 네, 어, 그러게요. 어제 사실 영상을 하나 올리려고 했었는데 어제 제가 어, 더빙 파일을 날려먹는 바람에 이렇게 영상을 <laughs> 못 올리고 오늘에서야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어디를 가볼 거냐면 구월의 퀘스트 상급자 챌린지 구 레벨을 다시 한번 가볼 겁니다. 그래서 왜 다시 가볼 거냐고 하면은 사실 이전에 영상을 올릴 때 로타로타를 이용해서 반격으로 잡는 그런 영상을 올렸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어, 그거를 사실 그것만 올렸었던 이유가 협력이 가능해서였고, 제가 이제 아무래도 좀 협력으로 도와드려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, 근데 하필 이게 사 주간 랭던이 겹쳐오는 주간이 겹치다 보니까 어우, 진짜 지옥이더라고요. 이건 진짜 이벤트가 아니에요. 이거는 고역이에요, 고역. 진짜 정말 너무 힘들었는데 어쨌든 간에 그래서 어, 여유가 없었습니다. 어쨌든 그런 상황에서 어, 질문이 꽤 많이 들어온 것 중에 하나가 이게 꼭 로타로타가 있어야만 깰 수 있나요? 라는 질문이 은근 많이 보여서 어, 한번 이번에는 정공법으로 도전을 해볼까 합니다. 그래서 사실 이게 어쨌든 선제가 강해서 그렇긴 한데 결국에는 뭐 체력 두 배의 경감 리더 정도면은 클리어가 가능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그걸 한번 써서 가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오늘 가볼 리더는 바로 오랜만에 꺼내는 극성의 집행자 메타트론입니다. 음, 일단은 체력이 두 배면서 칠 콤보 이상일 때 경감 조건이 붙어있는 그러한 리더죠. 그러면서 선제는 계속해서 꾸준히 날아오기 때문에 결국에는 회복만 잘 돼준다면 어, 문제없이 클리어가 가능하지 않을까 싶은데 이게 잘 될지는 모르겠습니다. 어쨌든 간에 메타트론으로 갈 거고요. 서브는 일단 첫 번째는 에이르. 어, 중간에 등장하는 친구 중에 아르테미스가 이제 강물을 뿌려요. 그래서 그 강물을 해제해줄 에이르 하나 들어가고 거기다가 회복력으로도 또 사용이 될 예정입니다. 그렇고요. 그 다음에 플레나를 기용을 해서 삼 콤증 서브로 또 이렇게 써먹을 계획이고요. 그 다음에 츠쿠요미, 그냥 조작 시간을 좀 늘려줄 생각으로 그렇게 넣었어요. 왜냐면은 체력 배지를 넣었기 때문에 조작 시간이 그만큼 좀 모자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넣어줘 봤고요. 음, 그 다음에 스사노오 미코토, 스사노오 노미코토, 네, 얘는 반감 서브로 어, 삼 턴 동안 반감이 되기 때문에 그거 받아보려고 해봤고요. 그 다음에 프레는 이제 사가트 안대가 계승된 메타트론으로 나는 그런 후회가 좀 드는데 이거 다음 층 못 버틸 수도 있을 것 같은데. 육종팔바람? 아, 버티네요. 어, 네, 한 대 맞아주고요. 못 버티네요. 네, 어, 다시 갑니다. 어. <laughs> 그러게요. 참 이게 되게 쉽지가 않네요. 회복 드랍이 좀 많아져야 되는데 어쨌든 간에 네, 다시 갈 거고요. 파티는 그대로인데 에이르의 계승을 이제 도로시 은색 구두로 교체를 해줬습니다. 그래서 회복력을 좀 더 펌핑을 받아볼까 해요. 그래서 한번 가보도록 하죠. 아, 이거 참 쉽지가 않네요. 일단은 일 층부터 한번 쭉쭉 또 가보도록 합시다. 어쨌든 간에 이거는 이제 회복 드랍이 얼마나 잘 나와주냐의 싸움이기도 해서 그것만 좀 잘, 회복 드랍만 좀 협조를 잘 해준다면 될 것 같은데, 네, 한번 봅시다. 일단 얼마나 회복이 되는지. 회복력이 그러게요. 그렇게 막 만족스럽진 않거든요, 지금. 일단 신속 맞아주고요. 여기서 회복을 할 수 있으면 좀 꾸준히 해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개인적인 생각은 좀 그런 생각이 드네요. 그래서 여기서는 어, 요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죠. 오, 육, 칠, 팔, 팔 콤보. 일단 풀피 회복해주고요. 그러니까 계속해서 풀피 회복을 해주는 게 여기서 제일 중요한 키포인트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도 역시나 똑같이 또 회복해주면서 넘어가면은 된다라는 그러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. 그쵸. 회복 드랍이 이렇게 잘 나와줘야 돼요. 좋아요, 좋아요. 아직까지는 좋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사 스테이지는 목숨 칼바람. 그리고 여기서 선제 날아와요. 네, 선제. 오, 네, 어둠 튕겨냈어요. 좋아요. 네, 이렇게 되면은 좀 얘기가 편해지죠. 어둠, 어둠막 아마 제가 알기로는 이, 이 파티 한 이십 퍼센트인가 밖에 안 될 건데 나름 잘 튕겨낸 것 같습니다. 삼, 사, 오, 육, 칠. 좋아요. 그래서 넘어가고, 아, 회복이 좀 덜 되긴 했는데 지장 없지 않으니까 이십사만 넘어가면은 아마 한 층 정도는 그냥도 버틸 수가, 네, 있을 거예요. 역시나 정화. 자, 여기서 A를 쓰고요. 근데 어둠 드랍이 없네? <laughs> 어, 네, 그럴 수 있어요. 네, 그럴 수 있습니다. 충분히 뭐 그럴 수 있지 않겠어요? 일단은 뭐 플레나나 이런 애들도 있으니까 그런 애들 한번 믿으면서 한번 가보도록 하지요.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칠 콤보. 네, 바로 넘어가네요. 다행히도. 다음은 육 스테이지. 빠른 폭탄 맞아주고요. 이제부터 스사노 쓰겠습니다. 스사노 쓰고, 음, 여기서부터 요미를 쓰고 그렇게 시작을 해볼게요. 음, 그래서 여기서는 일단은 사드랍 회복 무조건 해줘야 될 거고, 그 다음에 대충 요런 식이면, 어유, 네네, 실수할 뻔. 이, 삼, 사, 오, 잠깐만, 직구! 직구! 그렇죠! 어, 살았다. <laughs> 어, 근데 회복 드랍이 없어요. 칠 스테이지. 와우. 멍. 잠깐만요. 이거, 어, 회디꾸 안 뜨면 무조건 죽는 그런 거 아닌가요? 지금 좀 불안한데, 잠시만요. 이거, 회복 드랍이 안 뜨면 죽어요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. 제발 회복! 회복! 그렇죠! 회복 드랍 떠줬고요. 아, 근데 이거 회복이 충분히 안 됐는데? 근데 반감의 경감, 경감이면은 어떻게 좀 버티지 않을까요? 네, 역시나 버텨주네요. 역시나 제일 중요한 키포인트는 그래서 결국에는, 어, 이렇게 반감이나 이런 액티브를 이용하는 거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그냥 메타트론 쓰고 이색진으로 네, 밀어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행이네요. 못 깨는 줄 알았어요. 아, 잠깐만. 삼, 사, 오, 육, 칠. 좋아요. 네, 실수했는데 다행히도 칠 콤보는 나와줬고, 이렇게 해서 클리어가 됩니다. 그래서 <laughs> 클리어를 하네요. 어, 네. 생각보다 되게 쫄리네요. 그래서 뭐 이제 헤라 나오는데 이거는 그냥 휘석화 하면은 될 것 같고요. 어, 네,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이제 첼 구를 다시 한번 가봤습니다. 그래서, 어, 첼 구가 사실 그 로타로타를 쓰는 tactic이 좀 더 보편화되어 있어서 그렇지 이게 정공법으로 뚫는 것도 가능은 해요. 그러니까 뭐 이제 리더들 중에 체력 두 배인데 경감이 있는 친구들 을 위주로 가시는 그런 방법이 제일 좋을 것 같고요. 그게 안 되더라도 체력 두 배인 상태에서 뭔가 경감을 띄워줄 수 있게 좀 스킬을 쓴다든지 하는 그런 여러 가지 방식을 이용하는 방법도 있기 때문에 뭐 그 점을 이용하시면 이제 선제 버텨가면서 충분히 딜을 넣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제일 좋은 거는 메타트론이 그나마 제일 현실성이 있지 않나 싶어요. 그래서 메타트론 이용하시는 방법도 있고, 그게 아니면은 뭐 다 다른 친구들 이용하는 방법도 있는데 몰파라 두 배라든지 하는 친구들도 있으니까요. 개인적으로 흑타가 근데 회복력이 좀 딸리는 편이라 회복력 대처만 어느 정도 되어준다면 충분히 클리어하는데 지장 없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본다라는 그러한 어, 생각을 해봅니다. 다음 달 챌린지 구부터는 이제 퍼드 좀 이렇게 puzzling 학교식으로 좀 그렇게 미션을 주는 방식일 거라, 음, 그때는 또 다른 파훼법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될 것 같네요. 어쨌든 간에 오늘은 챌린지 구를 한번 정공법으로 도전을 해봤고요. 어, 아직 못 계신 분 있다면은 사실 이러한 정공법도 좋지만 그냥 얹혀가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. 요즘 예를, 요즘 틀의 제한이 해제돼가지고 이제는 뭐 초코보 넘겨주고 첼구 깨주고 다시 받아온다, 다시 받아온다거나 하는 그런 식의 세팅도 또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, 어, 버스, 버스를 태워주실 분을 구하면은 충분히 구할 수 있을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, 어, 그 점 유념해서 도움을 받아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과 함께 오늘 영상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지금까지 저는 퍼드보다 설명도 잘하는 남자 블루넬 오 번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